자, 먼저 교근 보톡스가 필요한 분들은 어떤 분들이 필요하면, 얼굴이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사각지고 네모나다, 어금니를 꽉 깨물었을 때 우리가 여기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얼굴이 더 네모나지면, 이런 분들은 교근 보톡스를 빨리 맞으시면 갸름한 얼굴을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마의 주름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이렇게 올렸을 때 주름이 이렇게 생긴다 그러면 이마 보톡스를 맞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거는 눈 뜨는 힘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건 병원에 와서 의사하고 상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가 같은 경우는 많이 웃는 분들은 눈가에 주름이 많이 생기기 마련인데, 그런 분들도 눈가 보톡스를 통해서 주름이 패이는 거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보톡스를 우리가 겨울 되면 독감 예방주사 맞듯이 보톡스는 주름 예방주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맞으시면은 주름을 안 생기게 잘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톡스는 몇 살 때부터 받아라 이런 게 있을까요?
몇 살 이상부터 보톡스를 받으라 딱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단 또는 자기의 생활 습관이나 생활 환경에 따라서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분들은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